안녕하십니까. 무료상담의안정혁 선교사입니다. 오늘 하느님과 성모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2장입니다. 다니엘서 2장. 네부카드네자르가 꿈을 꾸다. 네부카드네자르 왕이 지금 바벨론의 왕인데 이 바벨론의 왕이 굉장히 그 세력이 확장됐습니다. 이집트를 패망시키고 예루살렘을 와서 그 예레미야 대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았던 여호야킨과 여호야킨의 아들들을 아주 그냥 무참히 처참히 죽이고 그의 친척들을 막 종으로 쓰면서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네부카드네자르가 꿈을 꿨습니다. 다니엘서 2장 38절입니다. 또 사람과 들의 짐승과 하늘의 새를 그들이 어디에 살든 다 임금님 손에 넘기시어 그들을 모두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임금님께서 바로 그 금으로 된 머리이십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원래 기존에 이제 네부카드네자르가 데리고 있던 무당, 박수무당, 술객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먼저 꿈을 알려달라는 겁니다. 근데 느부갓네살, 즉 이 네부카드네자르 임금은 너희가 먼저 맞히라고 했는데 아무도 못 맞췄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다니엘이 먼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그때 말했지 않습니까? 예언의 은사라든가 신령언을 예언을 한 거를 해석하는 은사는 그 말씀을 내가 먼저 듣고 아는 게 아니라 그거를 듣기 전에 이미 하느님과 성모님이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언의 은사고 이게 바로 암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의 은사는 지식의 은사, 지식의 말씀 은사, 지혜의 은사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부카드네자르는 지금 금으로 된 머리라는 겁니다. 바빌론의 네부카드네자르, 이름 네부카드네자르, 왕조 바빌론 제10대 왕조, 재기간이 BC 605년에서 BC 562년입니다. 39절 임금님 다음에는 임금님보다 못한 나라가 일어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청동으로 된 셋째 나라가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됩니다. 셋째 나라. 여기서 말하는 이 셋째 나라는 메디아입니다. 메디아. 고대 이란 국가입니다. 메디아. 기원전 BC 550년인데, 그러니까 기원전 728년부터 기원전 550년인데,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 바빌론 제국이 팽창하고 있다면 이쪽에서는 메디아 제국이 조금씩 팽창을 하다가 이 메디아 제국이 쉽게 얘기해서 바빌론 제국을 이긴 겁니다.
40절. 그러고 나서 새처럼 강건한 넷째 나라가 생겨날 것입니다. 새가 모든 것을 부수고 깨뜨리듯이 그렇게 으깨버린 새처럼 그 나라 앞에 모든 나라를 부수고 깨뜨릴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로 모든 나라를 부서뜨린다. 전 세계를 부서뜨리겠다는 겁니다. 굉장히 막강하지 않습니까? 제1의 아담이 죄를 져서 천국이 우리가 쫓겨나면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게 됐다면 제2의 예수 그리스도, 즉 제2의 아담 예수 그리스도가 순종하면서 축복이 일어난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제1의 하와가 불순종해서 천국에서 쫓겨났다면 제2의 하와인 성모 마리아님이 순종해서 천국 건설에 앞장서게 된 겁니다. 인류의 대표입니다. 그럼 여기서 제1의 여기는 이 왕은 키루스 대왕입니다. 키루스 대왕, 바사의 고레스 대왕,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페르시아 제국? 쇠로 모든 나라를 부수고 깨뜨릴 것입니다. 내가 너의 나라를 부수고 깨뜨린다. 이건 뭐예요? 예레미야에서 나오죠. 내가 너를 뽑고 부수고 깨뜨릴 것이다. 이사야 22장 22절에 이 제1의 그 키루스 대왕, 그러니까 뭐 바사의 고레스 대왕이 쇠로 부수고 깨뜨렸다면 제2의 키루스 대왕, 이 바사의 고레스 대왕은 이사야서 22장 22절이 연결되는 겁니다. 나는 다윗 집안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메어 주리니. 다윗 집안의 열쇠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늘 곳간, 천국 열쇠, 천국 곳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그가 닫으면 열쇠는 없으리라. 이게 뭐냐면 사랑의 열쇠로, 즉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어려운 국가를 도와주고, 지금도 우크라이나를 많은 서방 국가라든가 미국이라든가 한국에서 전폭적으로 도와줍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이거는. 거기에 많은 자원들을 미국과 한국의 기술력으로 함께 승화할 수 있습니다. 굉장한 성장 전력이 될 거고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키루스 대왕은 메디아를 정복하고서 아케메네스 왕조를 창시한다. 그 당시 가장 강력한 세력이었던 그 바빌로니아 제가, 바빌론 제국 누굽니까? 아까 네부카드네자르, 꿈을 꾼 네부카드네자르, 바빌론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키루스 대왕이 거기를 정복한 후에 키루스 원통이라는 인류 최초의 인권 선언문을 발표했는데, 굉장합니다.
지금 앞에 있던 네부카드네자르 왕이라든가 메디아 왕은 뭐 그런 말씀이 없었는데 여기서는 인권선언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는 1879년에 발견되었다. 여기에 보면 모든 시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질 수 있으며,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노예 제도를 금지하며 궁궐 짓는 모든 일꾼을 급여를 지급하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도 비정규직이라든가 알바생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3개월만 이상 넘으면 정규직으로 전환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평택에 삼성전자 다니는 분들이 얘기합니다. 뭐 한 달마다 퇴직서를 쓴다고 합니다. 노조를 못 만들게 하더라고. 아니면 하청에서 하청에서 하청이니까 이 사람이 다치거나 아파도 책임을 안 진다는 겁니다. 삼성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정말 우리나라의 가장 훌륭한 대표주주 아니겠습니까? 저도 삼성전자만 씁니다. LG전자하고. 근데 삼성에서 정말 복지라든가 그런 소문들이 좋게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앞에 느부갓네살 바빌론 왕도 그렇고 2대 메디아 왕도 그렇고 좋은 걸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키루스 왕, 키루스 대왕이 발표한 인권선언문은 아르바이트생이든 비정규직도 정규직으로 바로바로 전환해주고 뭐 한 달마다 이렇게 퇴직서 그런 거 안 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게 나오지 않습니까? 인권선언을 발표했는데 굉장히 중요하고 존경을 받는다. 그래서 궁궐 짓는 모든 일꾼들도 급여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키루스의 아들은 이집트를 병합한다. 그래서 지금 페르시아 왕조가 키루스 대왕이 시작된 겁니다. 아, 보십시오. 벌써 이 제가 자료를 분석하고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보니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 키루스라는 겁니다. 기업인들이 돈 벌다가 돈 많은 사람이 돈 갖고 있다가 돌아가시면 뭐합니까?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고 비정규직도 도와주고 아르바이트생 도와주고, 이것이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 키루스라는 이런 호칭이 남는 겁니다. 이름이 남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돈 몇 푼 더 있다고 해서 뭐 내가 밥 한 공기 먹을 거 세 공기 네 공기 먹습니까? 살쪄서 뒤집니다. 고대 페르시아 왕 키루스는 기원전 6세기 인류 최초로 제국을 만들었다. 그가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 종교, 이념, 인종, 역사가 다른 23개 나라를 어떻게 하나의 이데올로기 통일할 수 있었을까? 굉장히 아까 그 쇠로 전 세계를 무너뜨리고 부수고 뽑았다고 그랬는데 스케일이 다릅니다. 이분은 고민하는 게 전 세계를 어떻게 하나의 나라로 묶을까? 전 세계 통일이죠. 영국 역사학자 찰스 프리먼은 키루스의 업적을 다음과 같이 평가한다.
키루스가 이룩한 업적이 알렉산더 대왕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 알렉산더 대왕은 기원전 360년에, 아, 죄송합니다. 기원전 320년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왕조를 파괴하였지만, 그러니까 지금 키루스 대왕이 이제는 많은 지역을 점령했고 페르시아 지역인데 거기에 일부를 이 알렉산더 대왕이 점령했다는 겁니다. 근데 자신이 정복한 지역에 안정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무서운 전쟁이 뭔지 아십니까? 종교전쟁입니다. 죽을 때까지 싸웁니다. 카톨릭 신자들, 개신교 신자들 가만히 있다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 교단에서 리더들이 아, 얘네들하고 전쟁하자, 얘네들 죽여버리자면 다 죽입니다. 인류 역사상에서 전쟁을 가장 많이 한 나라가 크리스찬들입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인 토마스 제퍼슨은 벤저민 프랭클린, 이스라엘 독립의 주역인 다비드 벤 구리온, 그리고 현대 경영학의 창시자인 피터 드러커도 키루스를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리더로 뽑는다. 그러니까 전 세계 가장 위대한 학자들이, 박사들이 키루스 대왕이 인류 역사상 넘버원이라는 겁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더욱더 아이러니한 사실은 페르시아의 전쟁 중에 있었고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이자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크세노폰이 키루스 교육에서 키루스는 고대 그리스도인이 흠모하고 별 이상적인 리더로 소개했다는 점이다. 평판이 다르고 평가가 다르지 않습니까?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했습니까? 너 자신을 알라. 너는 누구냐? Who are you? 너의 정체성을 하느님과 성모님한테 물어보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 가장 유명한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이 키루스 대왕, 페르시아의 키루스 대왕이 최고라는 겁니다. 거대한 오리엔트 문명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의 시작을 알리는 그림이 있다. 네덜란드 화가 렘브란트가 1635년에 그린 유화 벨사살의 연회다. 이 그림이 현재 영국 내셔널 갤러리에 소장 중이다. 아, 영국에서도 이 키루스 대왕을 박물관에 소장할 정도로 굉장히 흠모하고 있다는 겁니다. 크기가 167.6 곱하기 209.2cm나 되는 대형화다, 대형화. 렘브란트는 구약성서 다니엘서 5장에 등장하는 내용에 영감을 받아 벨사살의 연회를 그렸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영감을 받아 그렸다. 하느님과 성모님의 영감, 영적인 사람들, 은사적 성경선교사입니다. 지금 역사학자 찰스 프리먼이 이렇게 말합니다. 키루스가 이룩한 업적이 알렉산더 대왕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
그러니까 뭐예요? 칼보다도 펜과 종교와 자유와 기쁨과 행복과 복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 혼자 땅 따먹기, 나 혼자 돈 벌기, 나 혼자 잘 살고 국민들은 가난하게 살기가 아니라 모든 이에게 최대한 자유와 기쁨과 행복과 번영을 위해서 도와줬다는 겁니다. 알렉산더 대왕 기원전 320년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왕조를 파괴했지만 자신이 정복한 지역에 안정을 가져다 주지 못했다. 지금 보면은 중국도 막 여기저기서 약간 그 분열 조짐이 보입니다. 어디서 지금 도화선이 폭발할지 모릅니다. 왜냐면 공산주의 이론으로는 사람들한테 안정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지금 전 세계 공산주의가 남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 북한? 북한은 그냥 이단 종교입니다. 김일성 일가를 믿는 그냥 이단 종교입니다. 김정은 우상화. 러시아하고 중국은 개방했지 않습니까? 공산주의 이론은 폐쇄주의인데 개방했다는 거는 사회주의, 반민주주의로 가고 있는 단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루스 대왕, 이 키루스 칙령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최초의 인권선언문이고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하는 리더로 그때부터 지금까지 평가받고 있다입니다. BC 539년 키루스 대왕의 칙령입니다. 그러니까 에즈라기서를 보면 유다인들이 기원전 538년에 바빌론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빌론의 포로 생활을 마쳤다. 내가 노예가, 내가 사탄한테 붙잡혀 있었는데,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 끌려가 있었는데, 그때 바빌론 포로 생활을 마쳐준 게 누구냐면 키루스 칙령, 키루스 대왕이라는 겁니다. 즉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읽고 공동체에 몸담고 있으면 기적이 바로 베풀어진다는 겁니다. 바빌론 포로생활 마치고 고향에 돌아온 뒤 한 세기가 넘는 동안에 일어난 사건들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의 칙령으로 바빌론 포로생활을 하던 유다인들이 고국으로 귀향해 하느님의 새로운 백성을 일으키는 에즈라 사제 활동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에즈라 신부님도 유다인들의 고국으로 귀향했는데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신 거죠. 에즈라의 저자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표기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건 이제 기자가 보는 눈입니다. 이게 다 보는 설이 다릅니다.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 귀향한 후 쓰인 것이겠죠. 바빌론 유배 이후, 그러니까 네부카드네자르한테 얽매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뭐 포로 시절 굉장히 불쌍하게 있었는데, 그래서 그 히브리인들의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노래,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눈물만 납니다. 저 요르단강을 다시 가고 싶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받다가 성모님의 사랑을 받다가 대죄 중죄 소죄를 지면 사탄이 장악합니다. 그때 발버둥 칩니다. 이젠 다시 하나님과 성모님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근데 하나님과 성모님의 사랑과 음성이 안 들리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나의 양들은 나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는데 이제 뭐예요? 사탄의 소리, 나의 소리만 들리는 겁니다. 착각과 대착각에 빠지는 겁니다. 바빌론 포로생에서 풀려나 귀향한 후 쓰인 것이죠. 바빌론 유배 이후 팔레스티나에는 아람어와 히브리어가 공용됐기 때문입니다. 아람어는 페르시아의 공식 언어였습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던 유다인들도 아람어를 사용했습니다. 사실 언어를 공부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한국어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북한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이제 뭐 동북아 삼성, 뭐 흑룡강성, 길림성 그쪽 이제 조선족 언어 3개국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44절. 이 임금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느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실 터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그 왕권이 다른 민족에게 넘어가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 나라 앞에 모든 나라를 부수어 멸망시키고 영원히 서 있을 것입니다. 아까 페르시아의 바빌론 대왕이 모든 나라를 이 쇠로 부수고 뽑고 무너뜨리고 폭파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네부카드네자르 임금, 이 바빌론 왕이 꾼 꿈, 네부카드네자르가 꾼 꿈을 이 44절을 다니엘이 예언의 은사와 성령 충만으로 미리 해석해 주는 겁니다. 이 임금들의 시대 하늘의 하느님께서 한 나라를 세우실 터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앞에 나라들이 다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앞에 이집트 멸망했죠. 이스라엘 멸망했죠. 그 다음에 바빌론 제국 멸망했고, 그 다음에 뭐 페르시아 제국 멸망했고, 그 다음에 뭐 메디아도 멸망했고, 그리스, 뭐 로마 다 멸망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마지막 시대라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시대에 망하지 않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그 왕권이 다른 민족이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천국 건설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 나라 앞에 모든 나라를 부수어 멸망시키고 영원히 서 있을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 기후재앙, 불재앙, 기후변화, 폭염, 폭설, 홍수, 산불, 마지막 시대입니다. 이 다니엘서를 사실 이게 강의한다는 거는 이거는 사실은 아무나 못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좀 모르는 사람이 덤비는 거지, 제가 다니엘서를 강의한 사람들 걸 찾아보려고 갔더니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그만큼 이거는 조사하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제약이 있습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이 먼저 나간다고 하죠. <laughs> 그 나라 앞에 모든 나라를 부수어 멸망시키고 영원히 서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서의 이 묵시문학은 요한 묵시록의 묵시문학하고 맥간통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시대 마지막 전투에 마지막 한 나라가 전 세계를 지배한다는 겁니다. 이는 아무도 돌을